안녕하세요, BJ 뺄셈입니다. 지금부터 야생 능력자를 할 텐데요. 시작해보겠습니다. 나무를 캡니다. 나무가 좋아, 나무, 나무, 나무마다 좋은 나무 모아 우리 나무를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나무. 와후! 다섯 개. 나무. 똑딱똑딱 똑딱. 행복해요. 행복해요. 나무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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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똑, 똑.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나무의 기초 나무. 나무의 기초 나무. 나무의 기초 나무. 됐어. 우리 집 차가 도착했대요. 조합 때려놓고 이거 한 개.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이렇게 해주고 또 한 마리를. 엄마 안 돼요. 엄마가 살해당했어. 엄마? 너희 엄마 여기 있다. 너희 엄마야. 너희 엄마, 너희 엄마, 너희 엄마, 너희 엄마. 네모, 네모난 티비. 노래를 몰라. 인생은 흐르고도 흐른다. 역시 맛있어. 맛있죠? 맛이 좋아! 맛이 좋아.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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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재활용. 배고프대요. 밥 줘요.
현재 누나가 중얼댑니다. 케이비에스 어, 뉴스였습니다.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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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마크는 내가 좀 알지. 막대기를 만들어. 재활용시키면 좋을 것 같아. 일단 돌곡을 쓰도록 하지. 점프! 올 때면 주위를 둘러보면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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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창고문 첫방, 첫방입니다. 똑, 깨, 떡, 떡, 띵동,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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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주위를 둘러보면 음. 와, 와, 행복해. 석탄, 석탄 좋은 사람 손. 석탄 좋은 사람 손. 석탄, 어, 어두워졌어. 석탄을 캐면 우리 사랑은 같은데. 아야, 낙법. 어야, 어! 아, 잘못 떨어졌어. 아, 점프가, 아, 점프의 실패. 점프의 중요성을 알아보았습니다. 와, 와. 석탄, 너는 이제 살아갈 운명이 없어. 날 버리겠어. 아, 강캘래. 재미를 위하여. 싫어! 난 널 캘 수 없어! 자연스럽게 키게 됐다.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점프, 점프, 점프 행복, 점프, 점프, 헤헤. 여기서. 야! 이거 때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하하하. 싫어. 무서워. 튀어! 무서워. 무서웠죠. 철 박아놓으면 애들이 나한테 잘 안 올 거야. 다이아를 보고 싶다. 철을 딱 했는데 다이아가 없고. 슈퍼 점프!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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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오. 점프 점프 점프. 아, 무서워. 으아, 지하 던전. 지하 던전. 지하 지하 던전. 화면 화면. 어? 아, 어떻게 된 거지? 일로 나와버렸네. 호신용 검을 만들어 보세요. 싫어! You die. 크리퍼 너란 존재. You die. 크리퍼야. You die. You die. You die. You die. 싫어. 아이템 찾을 거야. 아, 좀비 싫어. 재수없게도 이럴 때 터져가지고 화면 때 와, 나 너무 재수가 없어. 어야, 하! 난 이제 살아갈 희망이 없어. 아, 다시 찍어야 되나? 아니야. 딱 올라간다, 아이템들이. 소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아, 아빠 소, 엄마 소, 엄마 소, 새끼, 아기 소. 아빠 소는 맞고 다녀. 엄마 소는 때리고 다녀. 애기 소는 응가 응가 응가. 여기까지. 일 분.